천궁을 하게 되면은 예, 살을 잡겠죠.
그렇죠.
살을 잡으면 당연히 병으로 이렇게 상을 위협해야 됩니다.
음.
위협하면은 상이 움직였을 때는 졸로 이렇게 말을 취할 수가 있는데요.
음.
병으로 이렇게 상을 위협했을 때는 어, 궁을 틀었네요.
아, 네, 역시 그렇죠. 초차가 살을 취하면서 어, 네.
예, 살을 닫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초에서는 지금 초상으로 살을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차로 병을 취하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선택인데 초에서는
네. 어, 어떤 선택이 좀 뒷수까지 내다봤을 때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어, 한에서는 마로 이렇게 조를 취하면서 나오려고 하거든요.
음. 네.
그 수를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초차로 병을 잡으면서
아. 네.
자꾸 나오면은 그 수를 방어할 수가 있어요.
어.
예, 지금처럼 직전처럼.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한 마가 있죠. 조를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한 마가 조를 잡았을 때는요, 초에 있는, 초의 차가 앞에 있는 장군을 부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차가 궁성 앞에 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산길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장군을 불렀을 때는 어차피 한사로 이렇게 올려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초차가 이렇게 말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아, 병을, 아, 조를.
그러니까 지금은 예, 한마가 조를 취할 수는 없고요.
음.
다른 수를 둬야 됩니다. 어떤 수를 둘 수가 있을까요?
아, 지금 여러 가지 국면에서 한이 어, 지금 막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예, 예, 차가 들어서면서 상을 위협했네요.
네.
병을 당겨오면서 상을 위협할 수도 있, 있었는데요.
음.
지금 상황은 포를 넘겨서 계속 공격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초, 초에서는 이렇게 포를 넘겼죠.
네.
한 차가요, 상을 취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떤 수가 있냐면은 마가 이렇게 후퇴하면서 장군을 부르면은 한의 차가 잡히니까요.
음. 네. 아, 그렇군요.
지금 그 수를 다 보고 한에서는 차를 희생시키면서 포를 취하고요.
네.
상까지 취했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지금 빠른 행마.
예, 지금 상황에서는 초에 있는 졸이 걸려 있죠.
빠른 행마 보셨고요. 네.
예, 졸도 걸려 있고 지금은 졸을 살리든가 아니면은 살을 잡을 수도 있고 하는 수인데 아무래도 졸을 살리면서 두겠죠.
음. 음.
예. 졸이 걸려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졸을 중앙으로 쓸었습니다.
네.
한에서는 지금 외사니까요. 아무래도 살을 살릴 목적으로 살을 이렇게 마자리로 이렇게 후퇴를 하든가 아니면은 살을 이렇게 궁 앞으로 이렇게 올리든가 이런 수들을 택해야 되는데요.
음. 올리던가. 음.
지금은 그 사마저 없어지면은 수비력이, 수비가 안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궁을 지키는 참목격인사, 지금 가뜩이나 하나가 없는 상태에서 궁성을 더 이상 약하게 만들지 않으려면 저 살을 네, 꼭 살려야 되겠죠.
예. 예.
당장의 초상이 지금 저 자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은 사를 이렇게 마자리로 이렇게 빼서 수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러면
수비를 할 수가 있고요.
한 살을 궁성 앞으로 올리는 것보다 밑으로 내리는 게 더 낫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음.
내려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사를 이렇게 올리면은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차가 이렇게 중에 가서 장군을 부릅니다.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궁이 다시 사를 내리면은 산길이니까요.
그렇죠.
궁이 내려서면은 초차가요, 이게 상맥을 누르면서 한상이 잡히는 국면이죠.
음.
그러니까 사를 이 자리로 후퇴를 시키면서 수비를 해야죠. 지금 한 차가 장군을 불렀네요.
어,
한에서는 뒤에 따라오는 기물이 없기 때문에
저건 그렇죠. 저렇게 막으면 그냥 해결이 되는 건데.
예, 지금 장군은 도와주는 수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시간 연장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거보다는 바, 바로 좀 살을 이동을 해서 수비를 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죠. 예. 지금 한 차가 후퇴를 해서 상을 위협했는데요.
음. 네.
초에서는 지금 두 가지 선택이에요. 초상으로 사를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조를 올려서 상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예.
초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이 국면에서 봤을 때 더 낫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 초상으로 사를 잡을 수도 있고요. 그 기사마다 기풍이 틀린데요.
네.
예, 여기서 이제 기물을 아끼는 사람은 상을 살려, 살려놓고 두겠죠.
음. 조금 더 공격적으로 좀 나가겠다라는 성향을 가지신 분은 뭐 살을, 상을 진출시키는 수를 뭐 선택할 수도 있고요.
예. 예.
자, 그렇다면 초에서 이번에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해집니다.
지금 초에서는 이렇게 조를 올려서 상을 지키면은요, 한 차가 이 자리에 와서요, 차대를 강요할 수가 있어요.
음.
강요하면 차가 도망가면 이 졸이 잡히니까요. 어차피 조를 올려서 상을 지키면은 차를 대할 각오로 지켜야 되겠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요, 초상으로 사를 잡는 게 아, 제일 유리하겠네요.
음.
초 입장에서는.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굳이 초가 차대를 뭐 받아줄 이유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오졸이 살아있으니까요.
네.
아무래도 초에서는 유리한 국면이라고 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조금 더 과감하게 상을 진출시켜서 좀 궁성을 다시 한번 흔들어 보는 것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상으로 사를 취하는 게 좋죠.
아, 역시 그 수를 선택하네요.
예.
사를 취하고요. 지금 초상이 갈 자리는 없습니다. 그래도 어, 취해야 되겠죠.
그렇죠.
아니면은 이 다른 수를 두게 되면 초차가 여기 들어서면서 포를 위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다른 수를 두면 안 되고 상을 잡아야 되겠네요.
네.
예.
아, 지금 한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정궁성 안에 상대의 지금 기물이 들어와 있는 게 상당히 불만이네요.
예.
어떻게 보면 궁을 지키는 지금 참모격인 사가 두 개 다 지금 없는 상태고요.
그렇죠.
상당히 지금 궁이 좀 위태롭습니다.
예.
당장은 우선 상을 쫓는 것이 바로 눈앞에 있는 숙제고요.
예. 한 궁으로 상을 취하고 마가 중앙으로 진출하고 또 진출하고 해서 지금은 초에서 둘 차리인데요.
음. 음. 네.
지금은 초마가 중앙으로 진출하는 게 좋습니다.
음. 진출하면서 어, 계속해서 한을 공략해 나가는 방법.
예. 예. 한에서는 지금 현재까지요, 양상이 다 그 원위치에 있죠.
네.
지금 한 수도 움직이지도 않고 지금 그 자리에 있는데요.
음.
예, 원악마 장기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멀리 뛰어다녀야 할 기물들이 좀 제자리를 가만히 지키고 있으면 아무래도 형세가 좀 답답하죠.
예. 예. 지금 초에서 둘 차례인데요. 어떤 수를 둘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초에서 우선은 말씀하셨듯이 마가 중앙 쪽으로 진출해서 계속적으로 한의 진영을 뭐 공략하는 수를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어, 그래도 아직까지 초의 입장에서는 불만이 없는 게 졸 다섯 개가 지금 다 살아있고, 음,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예. 예.
반면에 한에서는 지금 어떤가요, 상황이?
한에서는 지금 양사가 없으니까요.
음, 조금 불안하죠.
수비하기가 어렵죠. 예. 초에서는 조를 올렸네요.
음,
어떤 뜻인가 하면은 이제 조를 다시 당겨오면서 차를 위협하겠다고 하는 뜻이 숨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차를 좀 쫓아보려는 수.
예.
어, 한에서는 아무래도 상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예, 상이 드디어 진출을 했네요.
아, 드디어 진출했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이제 뛰어다녀야죠.
예. 지금 초에서는 조를 당겨서 차를 위협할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마가 중앙으로 진출할 수도 있고요. 예, 선택입니다.
자, 어떤 선택을 해야 이후 국면에 더욱더 도움이 될지.
예.
뭐, 음,
아무래도 마가 중앙으로 나가서 빨리 공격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 뒷수들까지 지금 꼼꼼하게 따져보느라 장성주 선수 지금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예. 예.
한 번 실수하면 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장성주 선수 장고하면서 뒷수들을 열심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뭐 선수들의 머릿속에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막 돌아가듯이 여러 가지 수들이 정말 얽히고 설켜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 예,
자, 말을 중앙으로 진출시켜서 이후의 국면을 네, 맞을지 또 다른 수를 선택을 할지 장성주 선수.
예.
아, 네.
마가 중앙으로 진출을 했네요.
그렇죠. 저 수가 그래도 지금으로서는 네, 좋은 수죠.
예. 중앙으로 진출해서요. 다음에 이 자리로 떠가, 떠가지고 중앙에 있는 조를 계속 원래 밀갔다는 뜻입니다.
네. 음, 네.
예. 사가 없으니까요. 한에서는 참 막기가 어렵네요. 어, 상으로 조를 취하고요.
어, 네.
예. 당연히 초에서는 잡겠죠.
그렇죠.
예. 잡고
네. 우측 조를 당겨서 잡았습니다.
한에서는요, 어, 양사가 없으니까 수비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 병을, 변에 있는 병을 중앙으로 모아서 수비를 하는 게 좋은데 차가 빠졌네요. 차가 빠진 수는 어떤 수인가 하면은, 에, 이제 차 장군을 불러서요.
네.
장군, 장군을 불러서 궁을 띄워놓고 마가 이렇게 변으로 진출하면서 차를 위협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마가 변으로 진출하겠다는 뜻인데 아무래도 속도가 늦겠죠.
음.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지금 수순이 필요한 행마기 때문에 시간이 뭐 늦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수를 택한다면.
지금 초에서는요, 중앙에 있는 조를 희생시켰는데요.
네.
이건 어떤 수인가 하면은요, 포로 이렇게 조를 취했을 때요, 다시 귀에 있는 마가 떠서 포를 위협한다는 뜻이에요.
음. 네. 음.
예. 뜨면서 동시에 이거 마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공격 속도를 갖추는 거죠. 조를 희생시키는 거는 참 좋은 수 같아 보입니다.
음. 네.
예.
포야 조를 먹어줘라.
예.
네. 내가 이렇게 뜨겠다.
그리고 귀마가 움직이면서 다시 포를 위협하고요.
그렇습니다.
예.
포를 위협을 하고 어떻게 보면 궁까지 위협할 수도 있는 수순으로 갈 수 있고요.
예. 지금 포가 걸렸으니까요. 포가 당연히 원위치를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네.
마가 장군을 불렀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장.
예.
자, 여기에서 마장을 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아, 천궁을 시키네요.
궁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궁이 피할 자리가 지금 민궁이니까 참 그렇네요.
네.
천궁을 했는데요. 지금 포로 말을 취한 장면이네요. 지금은 한마가 포를 취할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차가 그 귀에 가서 장군하면은 매통이 되기 때문에 지금 공으로 마, 마가 잡혔네요.
음.
지금 한에서는 수비하기가 참 어렵네요.
그렇습니다.
예.
공으로 지금 공, 마가 공짜로 잡히게 되면 어, 상황이 좀 걷잡을 수가 없어질 텐데요.
예.
지금은 참 수비하기가 어렵네요.
네. 자, 지금 양사가 다 없다 보니까 수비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졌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포를 예,
김진현 선수.
예,
아, 지금 사면 초과인 상태에서 김진현 선수, 어, 어떻게 좀 상황을 반전시킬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어, 어렵네요, 수가.
아, 그렇군요.
예, 공이 민공이 돼가지고 취할 수도 없고 아니면은 어떤 수를 둘지.
음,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형세가 답답해졌습니다. 한해 김진현 선수 고비입니다.
예,
어, 다시, 다시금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김진현 선수가 지금 상당히, 어, 패색이 좀 짙어지는데요.
예. 지금은 취할 수도 없고,
음, 그쵸. 밑으로 내리면 그만이죠.
예, 공을 내렸는데
계속해서 몰리고 있는 김진현 선수. 음,
방법이 없네요. 예. 취할 수도 없고,
초반에, 초반에 한해 김진현 선수가 굉장히 공격 일변도로 활발하게 공세를 펼친 모습이 있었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수비가 좀 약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공격을 하면은 후방이 약해지니까요. 그런 점들을 잘 고려해서 두면은 아무래도 고수가 되겠죠.
네.
예,
사실 수비를 탄탄하게 하면서 공격까지 잘한다? 이게 정말 고수로 가는, 어, 지름길일 텐데 사실 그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말을 취했네요.
아, 네.
차 장군의 예, 궁이 아, 아무데로 가든가, 이제 입궁이죠. 예, 입궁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예, 입궁입니다. 이렇게 해서 초회 장성주 선수가 칠십삼 수 만에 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예, 오늘 장기는 참 재밌었죠. 시작부터 공병, 공방전을 펼치면서 예, 치열했던 장기였습니다. 해설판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예, 장성주 선수가 이렇게 조를 다 합치면서 예, 공격이 조금 느슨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뒀죠. 음.
예, 이 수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인 수가 있어요.
네.
예, 어떤 수인가 하면은 이게 초상이 이게 중앙으로 진출하면서요, 이 병을 위협하는 거죠.
그렇죠. 네.
병이 걸려 있으니까요. 지금 상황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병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음.
한에서는. 예, 그 틈을 타서요. 어, 초차는 예, 이동을 하면서요.
네. 그렇죠.
양병을 위협하는 거예요. 차와 상을 활용해서.
네.
그러면 이게 양병을 줄 수는 없으니까요.
음.
한에서는 이 병을 당겨오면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요.
네, 이렇게 쓰겠죠. 네.
지금은 에, 초에서는요, 과감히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상을 희생시키면서요, 에, 병을 잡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그러면 사까지 걸려 있으니까요, 안 잡을 수가 없겠죠.
네. 네.
예, 병으로 이렇게 상을 취했을 때는요, 예, 초에서는 예, 그 틈을 타서 이렇게 장군을 부릅니다.
아, 네.
예, 장군을 불렀을 때는요, 한에서는 두 가지 방법이에요. 어, 궁을 내릴 수 있고 사를 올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를 올리면은 어떤 수가 되냐면은요, 다음에는 이렇게 조를 피하면서요, 어, 초에 우진차가 이렇게 진출하면서 상을 위협하게 되면요, 상이 지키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사를 올리는 대신 궁을 내리는 수가 더 좋아 보입니다.
음. 네.
그래도 초에서는 이렇게 피하면서 양차 합지를 활용해서 상을 위협할 수 있는데요. 어, 한에서는 이렇게 차가 올라서면서 음. 양차 합지를 방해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초에서는 다시 이 차가 나와서 도와줄 수는 있는데요. 결국은 차대가 되면서 이쪽이 풀리는 거죠.
음.
그래서 초에서는 이렇게 장군을 부른 다음에 조를 쓰는 대신 계속 공격을 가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어떤 수가 있냐면은 귀마가 진출하면서요, 이렇게 양병을 위협하는 거예요.
어, 그렇군요.
그러면 양병을 다, 어, 다 살리는 방법은 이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병을 중앙으로 모아서 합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딱 상길이 되죠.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상을 또 희생시키면서 또 양병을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상, 병을 때리면서 장군 부르면은요, 어, 한에서는 안 잡을 수 없겠죠.
네. 네.
이렇게 상을 잡았을 때는 다시 초차가 예, 병을 잡아요.
네. 이렇게 되죠.
예, 잡았을 때는 어떤 수가 있냐면은 한에서는 이렇게 마가 움직이면서 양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가 뜨면서 차와 포를 동시에 거는데요.
음. 아, 네.
예, 지금 상황에서는 초에서는 이렇게 선수를 잡아야 돼요. 어떤 순간에는 포도 살려야 되고 차로 살려야 되니까요.
음. 그렇죠.
차가 이렇게 진출하면서요, 포를 다시 위협해요.
네. 음.
그러면 한의 입장에서는 이 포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초차가 포를 잡으면 장군의 마까지 잡히니까요.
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할 수 없이 한에서는 포를 이렇게 넘겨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요.
네.
예, 포가 이 자리에 넘어오는 게 정수입니다. 왜냐하면 이 끝으로 오면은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포가, 초포가요, 이 자리를 딱 넘기면서 이렇게 끼워요.
아, 그렇군요.
끼우면은 이제 포를 살릴 방법은 없어요.
네.
궁을 올려도요, 차로 포를 때리면서 장군하니까요.
네.
사를 올려도 포를 잡으니까 한에서는 마로 포를 잡을 기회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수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에서는 포가 이 자리에 넘는 게 정수죠. 그 틈을 타서요, 초에서는 이렇게 조를 당기면서 계속 말을 위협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음. 네.
그러니까 차도 살리고 포도 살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마가 이렇게 후퇴를 해서 차를 위협해야 되는데요.
음.
다시 그 틈을 타서 초마가 이렇게 멱을 막으면서 계속 공격을 가하는 거예요.
음.
마뜸의 장군에 차가 잡히니까요.
네네.
계속 선수를 잡는 거예요. 지금 한에서는요, 이렇게 사를 올리든가 아니면 차가 움직이든가 이 둘 중에 하나인데요.
네네. 음.
예를 들어서 사를 이렇게 올린다면은요, 다시 예, 공격을 계속 가하겠죠. 한, 한 차가 이렇게 나오면서 계속 상을 위협할 수도 있고 여러 수를 둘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조를 죽이면서 다시 이렇게 상이 차가 이렇게 진출하거든요.
네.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상이 이렇게 기상으로 못 나와요. 포가 잡히니까.
네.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 조를 포기하면서 계속 공격을 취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초에서 계속 유리한 국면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도 중요한 국면까지 대국 포인트 설명 잘 들어봤습니다.